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시월 십이일입니다. 추석 지나서 십오 킬로그램 가지고 나왔습니다. 십오 킬로그램 총 육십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이 있고 상이 있습니다. 특이 오십일 개, 상이 아홉 개, 이십오 과에서부터 사십 과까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추석 이후에는 십오 킬로그램로만 봤거든요. 칠 점 오 킬로그램를 안 봤기 때문에 저희가 마지막에 설거지한 거 있잖아요. 그거 싹 다 어, 털어왔습니다. 오늘이 이제 마지막 경매가 될 것 같고요. 오늘 지금 한 네 시 정도 됐는데 없어요, 배가. 저희가 처음이에요, 오늘. 이제 뒤에 또 이제 배가 들어오긴 할 것 같은데, 그래서 경매장에서 이제 우리 배가 어, 추석 이후에 얼마 정도 가격이 될지 한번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내일 경매가 나오면 어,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요거는 지금 다 테이핑 돼 있어가지고 작업할 때 찍어놨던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지금 십이 과예요. 어, 오른쪽에 있는 거는, 어, 상이고요. 왼쪽에 있는 거는 특입니다. 십오 킬로그램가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그래도 약간의 품질 차이가 있어서 저희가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박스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박스 포장이 됐고요. 요거 이제 이런 식으로 테이핑이 돼버리기 때문에 테이핑 하기 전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건 특이거든요. 십이 과. 아, 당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 당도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좀 그래도 알아야겠죠? 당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포장이 된 거라 빼서 아무거나. 자, 요거 한번 당도 측정해 보겠습니다. 색깔하고 보시고요. 어, 얼마 나오는지. 자, 십이 점 삼 브릭스 잘 나오네요, 당도가. 자, 십일 점 사 브릭스, 십일 점 칠 브릭스, 자, 십이 브릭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해볼게요. 한 개만 해봐가지고는 안 되니까 바로 옆에 있는 거 십일 점 오 브릭스, 십일 점 삼 브릭스, 십 점 육 브릭스. 하나만 더 해볼게요. 바쁘네요, 바빠. 아, 여기 자, 십이 점 삼 브릭스, 십이 점 삼 브릭스, 십일 점 구 브릭스. 이게 같은 크기 베어도 당도 차이가 조금씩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열네 개짜리 당도 측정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십이 점 오 브릭스, 십이 점 일 브릭스, 자, 십이 점 육 브릭스. 그냥 아무거나 잡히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십 브릭스, 십 점 오 브릭스, 십 점 일 브릭스, 십이 점 사 브릭스, 십이 점 이 브릭스, 십이 점 삼 브릭스. 이거는 지금 십사 과입니다. 십사 과. 구 점 육 브릭스, 구 점 오 브릭스, 십 점 이 브릭스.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어, 자, 이거는 십사 과입니다. 십사 과. 근데 이건 십오 킬로그램니까 이십팔 과 이렇게 표시가, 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배 한번 보시죠. 이십팔 과. 열네 개짜리입니다. 열네 개짜리. 열네 개짜리. 예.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열네 개짜리. 이렇게 담았고요. 십오 과예요. 십오 과. 십일 점 삼 브릭스, 십 점 팔 브릭스, 십일 점 육 브릭스, 구 점 삼 브릭스, 구 점 육 브릭스, 구 점 삼 브릭스, 십 점 칠 브릭스, 십 브릭스, 십일 점 오 브릭스, 십오 과 당도 측정 한번 해보았습니다. 색깔 한번 보세요. 십오 과입니다. 십오 과 열다섯 개 들어가는 겁니다. 십오 킬로그램에. 십육 과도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열여섯 개짜리입니다. 열여섯 개짜리 지금 싹 까놓은 거고요. 십오 킬로그램에 담으면 서른두 개를 담습니다. 이렇게 많아도 몇 박스 안 나와요. 자, 요것도 한번 당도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진짜 원 없이 당도 측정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작은 담화는 당도가 어떨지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십 브릭스네요. 팔 점 일 브릭스, 자, 팔 점 오 브릭스. 자, 랜덤으로 막 잡고 그냥 재보겠습니다. 십이 점 사 브릭스, 십이 점 오 브릭스, 십삼 점 사 브릭스. 어우, 잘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랜덤인 것 같아요, 랜덤. 십일 점 구 브릭스, 십일 점 육 브릭스, 십일 점 일 브릭스. 이게 지금 십육 과, 십육 과죠? 이거 십육 과. 둘, 넷, 여섯, 어, 십육 과 맞네요. 십육 과 이렇게 십오 킬로그램로 포장한 겁니다. 망에다가, 망에다가 그냥 이렇게 막 포장합니다. 그냥. 십육 과니까 여기 서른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서른두 개. 이렇게 해서 요건 이제 경매장에, 예, 다 낼 거예요. 이게 열일곱 개짜리인데 당도 측정 한번 해볼게요. 당도 측정. 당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아까 열여섯 개짜리 측정했는데 올해 이거 원 없이 측정하네요, 진짜. 그냥 랜덤으로 막 잡고 그냥 보세요. 자, 십 점 칠 브릭스, 십 브릭스, 아, 구 점 육 브릭스, 구 점 사 브릭스, 구 점 영 브릭스, 구 점 영, 자, 팔 점 사, 구 점 영, 구 점 일. 자, 보시면 이게 과일이 배 같은 경우에 작으면 대부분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일 인이 먹기에는 좋아요. 근데 현실적으로 맞지 않다. 배라는 과일하고는. 다른 과일, 뭐 작은 데 맛있는 과일들이 있어요. 근데 배 자체가 원래 큰 게 맛있는 과일이기 때문에 작은 과일도 내가 숙성시켜서 먹어보겠다 그러면은 뭐 드실 수는 있겠지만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